아가 친구들 안녕! 엄마 친구들 안녕! 그리고 우리 아빠 친구들도 안녕! 영아부의 사랑스러운 지인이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거룩한 삶을 사는 한 주 살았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주, 하나님께 예배하는 한 주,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 주 보냈나요? 우리를 거룩한 어린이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 준비해봐요. 짜잔!
나리 나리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리 나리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꽃게는 엄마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아빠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Please subscribe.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바른 자세 허리 쭉 하나 둘 셋. 눈은 반짝 귀는 쫑긋 하나 둘 셋. 바른 자세 허리 쭉 하나 둘 셋. 눈은 반짝 귀는 쫑긋 하나 둘 셋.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주신 오늘의 말씀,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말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우리에게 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꼭꼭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 이루어졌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와!
여러분, 정탐꾼이 돌아왔어요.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궁금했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이 보고 온 가나안 땅의 이야기를 해주세요. 정탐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서 가져온 커다란 포도송이를 보여주었어요. 정탐꾼 중에 한 명이 얘기했어요. 가나안 땅은 정말 좋은 땅이에요. 이렇게 커다란 과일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걱정하는 정탐꾼이 말했어요. 하지만 그곳은 키가 크고 또 힘이 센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성벽도 엄청 높고 또 엄청 튼튼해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너무 무서워요. 그곳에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겁이 나고 무서웠어요. 짜잔! 그때 갈렙이 나와서 말했어요. 여러분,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꼭, 꼭 약속하신 땅이에요. 우리는 반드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자 걱정하는 정탐꾼이 말했어요. 갈렙, 당신도 보았잖아요. 그곳 사람들은 키가 크고 또 힘이 셌어요. 우리는 작고 약해서 그 사람들을 이길 수 없어요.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곳으로 데리고 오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화를 냈어요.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갈렙과 여호수아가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꼭꼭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속이 상했어요.
결국 꼭꼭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꼭꼭 약속을 믿기 바라세요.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어린이에요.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바른 자세 허리 쭉 하나 둘 셋. 손 모으고 눈은 꼭 하나 둘 셋. 바른 자세 허리 쭉 하나 둘 셋. 손 모으고 눈은 꼭 하나 둘 셋. 기도. 하나님, 갈렙과 여호수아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꼭꼭 약속을 믿는 친구들인가요? 언제나 하나님의 꼭꼭 약속을 믿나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말씀 속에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끝까지 하나님 약속을 믿는 친구들이 되어요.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짜잔!